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조상을 섬기는 세상 풍조를 쫓아 3,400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번 설 명절 고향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하나님만 섬겨 천대의 복을 받기 위해 설날 축복 대성회로 모였습니다. 이 소식을 장선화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015년 설날 축복 대성회가 지난 17일부터 20일까지 연세중앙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상을 섬겨야 잘 산다는 명목으로 제사상을 만들고 먹으며 그 앞에 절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설 명절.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한 성도들이 일가 친척 그리고 초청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자손 천대까지 베푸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습니다. 윤석전 강사 목사는 마귀의 이간에 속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지 않는 죄, 육신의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져 매일 기도하지 않는 죄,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 죄 등을 지적하며 타성에 젖은 신앙생활을 청산해야 한다고 애절하게 설교했습니다.
마귀 사단 귀신 역사에 속에서 여러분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뭐냐? 그놈을 알고 고둠이 저질르게 한 죄를 회개하게 하고 성령이 충만하게 하고 그놈의 원수로 알고 싸워 이기게 해요. 살고 싶은 본능을 가지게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또한 죄는 경중이 없고 죄값은 사망이며 마귀는 사망의 세력을 가진 자이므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기를 힘써 죄를 알고 보고 이길 능력을 가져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내가 너무 가짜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교회에서 반주도 하고 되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고 있는데 그것이 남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약간 바리새인 같은 그런 가짜 충성이 아닌가 그런 거를 많이 느꼈고요.
매시간 하나님의 권세 있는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지난날의 잘못된 신앙생활을 가슴을 치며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죄의 종, 육신의 종, 마귀의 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에 결박당해 거룩하고 신령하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리라 다짐했습니다.
이번 설날 축복 대성회를 통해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동안 많이 몸부림치지 못했던 부분들, 내 영혼이 살고자 하는 욕구가 많이 부족했던 부분들, 올 한 해는 정말 기도를 통해서 더욱 살고자 노력하고 더욱 살고자 몸부림치고 깨닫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더 말씀 붙들고 행함의 위도로 나아가서 기도의 성공자가 될 수 있도록 올 한 해 몸부림치며 살겠습니다.
설 당일인 2월 19일 오전에는 전 성도의 마음을 담아 글로리아 찬양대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주의 만찬을 통해 죄 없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모진 매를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살고자 하는 내 영혼의 본능에 따라 마귀의 궤계를 알고 보는 영안이 열리고 영감과 영력을 소유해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육신을 이기는 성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장선아입니다.
다양한 위협과 문제들로 국가의 존립이 흔들리고 한국교회가 점점 본질을 잃어가고 있는 이때 우리 교회에서는 한국교회와 나라를 위한 기도회가 진행됐습니다. 강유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 국가 대한민국. 나라 잃었던 서름과 전쟁의 아픔이 아직도 고스란히 남아있지만 이러한 현실을 망각한 채 점점 더 타락과 안일함에 빠져드는 우리의 모습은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최근 심각하게 대두되며 영적 생활을 위협하는 세 가지의 문제들은 믿는 자들의 기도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 세계적으로 크게 부각되고 있는 북한 핵 소형화는 국가의 존립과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절체절명의 사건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안보 불감증은 북한과의 문제를 한낱 해프닝으로 치부하게 만듭니다. 또한 대한민국을 아시아의 거점으로 삼은 이슬람교가 곳곳에 사원과 학교를 세움은 물론 수많은 이들을 파송해 문화와 매체를 통해 거부감 없이 이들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 대학가 한복판에서 벌어진 동성애 축제에 참석한 수많은 인파와 거리에 즐비한 그들을 위한 유흥업소, 끊임없이 상정되는 동성애 관련법은 이미 심각하게 타락한 성적 문화를 반증하기도 합니다.
동성애를 적극 지지하고 또 북한 동포들이 저렇게 억누르고 있는 김일성 주체사상을 지지하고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대통령이나 또 위정자들이 된다면 우리나라는 큰 혼란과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슬람이 세계화를 진행하면서 특별히 아시아권에서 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동아시아의 거점 국가로 정했습니다. 그것은 한국 민족이 종교성이 있고 종교가 빨리 부흥된다라고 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이 세계를 복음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슬람권에 반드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교해야 되고 제자 삼아야 된다. 우리 각 개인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처럼 각 민족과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합당한 위정자들을 세우실 것이고 그 합당한 위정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함께 기도하면서 민족과 국가를 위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은 절대적입니다. 그를 위해 연세중앙교회는 간절한 마음으로 한국교회와 나라를 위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허공을 치는 기도가 되지 않기 위해 복음 통일의 중요성과 한국교회의 문제에 관해 강의를 진행해 보다 구체적인 실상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한 목적을 바라보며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에 정확하게 상달됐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함 없는 자로 겸비되고 주의 말씀을 기준으로 기도하며 믿음을 지켜나간다면 주의 일하심이 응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하며 매일 주를 향한 기도에 힘쓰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YBS 뉴스 강유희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1년에 두 차례 진행되는 흰돌산 수양관 목회자 세미나는 연간 1만 명의 목회자가 참석하며 국내외 목회자들의 영성을 일깨우는 세미나로 위상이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연세중앙교회는 2월 8일 주일부터 매일 저녁 2시간씩 목회자 세미나를 위한 전교인 합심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국내외에서 수많은 목회자가 참석해 은혜받고 능력받아 섬기는 교회가 부흥하고 말씀 전하는 담임 목사님이 영육간에 강건하여 성령께 제한 없이 쓰임받길 원하는 10가지 이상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전교인이 합심으로 부르짖으며 집중 기도했습니다. 한국 교회와 전 세계 교회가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일에 기도와 충성으로 협력해 주시고 성회에 참석하는 수많은 목회자들이 변화받아 영적 부흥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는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진료 및 이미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 행사는 매달 첫 주 토요일에 진행되고 있으며 복지상담, 한방치료, 미용 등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초청해 복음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청년회는 전도 초청 행사로 성극 Who Am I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성극은 수험 생활로 힘들어하는 주인공이 죽어가는 자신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 상담자 예수님께 해결 방법을 문의하는 내용으로 영혼이 죽어가는 이유는 죄 때문이며 죽어가는 영혼이 살 길은 오직 예수뿐임을 실감나게 전했습니다. 성극을 본 청년들은 육체가 아닌 영혼이 자신의 실체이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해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해결해야 영혼이 살 수 있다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법률 세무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월드비전센터 511호에서 법률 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리라. 주님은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목회자 영적 세미나에 주님은 참석한 모든 목회자를 구령의 열정을 가진 사역자로 만드시기를 작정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 일에 우리 성도들이 기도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연세중앙교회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